네, 안녕하세요. 애드베이스TV 송PD입니다. 오늘 소개할 아파트는 영등포구 인기순위 1위죠. 그리고 신길뉴타운 아주 대장주 아파트인데요. 바로 래미안 에스티움입니다. 여기가 신풍역 6번 출구인데요. 6번 출구 나와서 바로 앞에 보이는 저 아파트가 오늘 소개할 래미안 에스티움이에요. 저랑 한번 같이 보러 갈게요. 일단 이 아파트는 신길 뉴타운에서 제일 처음으로 입주를 한 아파트인데요. 2017년 4월에 입주를 한 랜드마크 아파트입니다. 총 1722세대 19개 동으로 되어 있고요. 래미안에서 시공한 아파트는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요. 참 돈을 안 아낀다예요. 쓸 때는 확실하게 쓰는 그런 약간 래미안의 모습인데, 한마디로 단지를 보시게 되면은 실내든 아니면 실외든 굉장히 퀄이 좋습니다. 네, 교통편을 말씀드리면은 무엇보다 여기 7호선 신풍역이랑 바로 엎어지면 코다할거리에 있는 초역세권 아파트임을 굉장히 자랑을 하고 있죠. 신풍역 주변을 보면 지금 현재 한창 공사가 진행 중이죠. 2025년 개통을 앞두고 있는 안산선 공사가 지금 한참 진행 중인데, 개통이 되면요 완전히 여기 더블 역세권이 되는 거죠. 자, 이제 개통이 되면은 여의도까지는 불과 세 정거장밖에 안 해요. 그리고 2단계까지 공사가 완료가 되면 공덕역, 그 다음에 서울역, 강남까지 바로 연결되는 최고의 역세권을 갖추게 됩니다. 아파트의 가치가 상승하는 가장 큰 요인 중에 하나가 교통편인데요. 그렇게 보면은 래미안 에스티움은 아주 좋은 교통 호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단지 주변 여건을 좀 말씀드리면, 단지 바로 뒤쪽에 보시면 저 앞에 보이시는 데가 남서울 아파트예요. 굉장히 낙후된 아파트죠. 저기는 지금 이주를 시작을 했고요. 5월 달부터 저기에는 아파트가 새로 들어서는데 푸르지오 서밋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이쪽 주변에는 거의 이 아파트, 신규 아파트 단지가 제대로 형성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단지에서 한 5분 거리에 보면은 영등포구에서 추진 중인 신길 문화체육도서관이 지금 한창 공사 중인데요. 5층 규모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도서관, 그 다음에 대형 수영장, 북카페 등 아주 복합시설이 들어서게 됩니다.
네, 그리고 신풍역에 비스타 에코라고 주상복합이 신축 중인데요. 지하 2층부터 지상 2층까지 복합 쇼핑몰과 병원 등 생활 편의시설이 들어섭니다. 래미안에스티움 바로 앞이기 때문에 주거 환경이 한층 업그레이드 되겠죠.
신길 뉴타운은 이제 완전히 막바지 단계죠. 보시는 것과 같이 아주 신축 건물과 구도심이 약간 어우러져 있습니다. 막바지 단계에 이르렀기 때문에 약간 어수선한 면이 있지만 주변이 정비가 다 되고 나면 아주 깔끔하고 좋은 인프라를 잘 갖춘 주거 환경을 갖추게 되겠죠. 그리고 무엇보다 이쪽은 여의도를 아주 코앞에 두고 있어요. 그래서 여의도와 접근성이 아주 좋기 때문에 여의도에 직장을 둔 사람들한테 선호도가 아주 높은 지역이죠. 아주 좋은 포지션을 가지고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학군을 좀 말씀드리면 여기가 래미안 아파트 북문 쪽인데요. 북문 바로 건너편에 보면은 신길 중학교가 있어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뭐 매스컴도 많이 탔는데 아주 예술적인 건축물로 유명한 신길 중학교죠. 여기를 품고 있는 중품화 학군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배정초는 1955년에 설립된 아주 역사가 깊은 대방초등학교죠. 학군 주변으로는 유해시설도 없고요. 대로변과 접하지 않아서 안전하게 등하교를 할 수 있는 그런 안심학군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단지 북동쪽 쪽인데요. 여기 같은 경우 이제 학원이 들어서는 자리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정비가 되면서 학원들도 많이 들어서고 좀 더 좋은 학군으로 현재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단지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단지는 전부 지하 주차장으로 연결이 되어 있고요. 동서남북으로 아주 진출입이 용이하게끔 사통팔달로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 단지 안을 들어와서 처음 느끼는 거는 상당히 평화롭고 고요하답니다. 상당히 조용해요. 조용하고 삼성답게 아주 녹지 공간도 풍부하고요. 조경도 상당히 이쁩니다. 정말 산책하기에는 정말 좋은 그런 안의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여기는 이제 아이들이 자연과 함께 놀 수 있게끔 이렇게 아이들 놀이터 주변에도 자연 환경적으로, 친환경적으로 정말 잘 꾸며놨어요. 여기 부모님들이 안심하게 아이들이 노는 모습을 볼 수 있게끔 놀이터 주변 옆에도 저렇게 부모님들의 휴식 공간이 아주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그런 놀이기구들이 상당히 많이 있는데요. 이렇게 짚라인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 네, 그리고 단지 중간중간에 보면 이런 가든이 많이 잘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입주민들이 여기서 편하게 휴식을 취하면서 여가 생활을 즐길 수 있게끔 이렇게 환경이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단지에는 이렇게 정자가 있네요. 네, 이래서 제가 래미안은 퀄이 좋다고 하는 겁니다. 여기는 이제 래미안 커뮤니티인데요. 클럽 래미안 한번 들어가서 좀 볼게요. 여기는 카페테리아 공간입니다. 여기 실내 골프클럽입니다. 여기는 GX룸입니다. 안에는 운영을 지금 안 하는 시간이라서 꺼져 있네요. 여기는 단지 내 피트니스 클럽입니다. 여기는 남녀 사우나실입니다. 여기는 단지 안에 있는 독서실인데요. 규모가 상당히 크네요. 안에는 별도로 찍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단지 안에 있는 국공립 어린이집입니다. 그리고 단지 1층에는 단지 상가가 아주 기다랗게 잘 형성이 발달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단지 바로 맞은편으로는 현대그린마트, 대형 마트가 있기 때문에 생활하기에는 아주 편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래미안에스티움 아파트를 봤는데요. 우선 초역세권에 신안산선 더블 역세권 호재가 있고요. 여의도와 아주 인접한 생활권역에 있으면서, 그리고 신길뉴타운 사업이 마무리되면서 주변에 형성되는 인프라까지 고려를 한다면, 그리고 향후에 아파트의 가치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충분한 주변 여건을 전부 갖추고 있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좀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영상에 많은 정보를 제공해 주신 복부동산에 전화를 주시면 좀 더 자세한 안내를 받으실 수 있으세요.
래미안에스티움 말고도 신길 뉴타운을 전문으로 중개하시기 때문에 문의를 주시면 많은 도움을 받으실 겁니다.
저는 이만 영상을 마칠게요. 감사합니다.